꼭 이제 뭐 안 가도 저희만 해도 되는 데는 저희만 해야지 그 상문이, 상문살이라는 게 일반인들은 잘 모르고 그걸 많이 무시를 하는 편인데, 예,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안 되거나 또 병이 아픈 분들은 병이 더 아프거나 그렇지 않으면 다치거나 그런 애군이 많이 있어요.
네. 맞아요. 네네. 네. 음. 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이번 시간에는 안 좋은 띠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.
네.
근데 이게 그냥 안 좋은 띠가 아니라 상문.
네. 네, 초상집. 예.
네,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보이는 띠?
네.
그러니까 어떤 띠들이 있을지.
이제 올해는 그게 이제 해마다 또 틀려요.
네. 네네.
예. 올해는 스물네 살들 토끼띠, 그리고 서른세 살들 말띠, 그 다음에 이제 뭐 서른일곱 살 범띠나 육십사 세 이제 돼지띠, 이런 분들은 올해는 상문을 많이 타요.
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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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타고 이제 평소에 항상, 항상 이렇게 사-, 어, 뭐 사람들 초상집 가지 마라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런 사람들은 일월 달, 이월 달, 유월 달, 칠월 달 이렇게 태어난 사람들은, 어, 상문이 많이 타는 그런 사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날로 치면은 일 일부터 칠 일까지 태어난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 이월 칠일 날 태어났다거나 뭐 오월 칠일 날 태어났다거나 오월 오일 날 태어났다거나 이런 분들은 상문이 많은, 많이 타는 사람들이에요.
네. 음,
네, 그런 분들은 이제 초상집 갈 때, 어, 자기들 미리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또 이렇게 예방을 해와가는 방법이 있죠.
음,
음, 그리고 이제 그런 띠들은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삼재라 하잖아요.
아, 네. 네.
삼재가 들었다는 둥 뭐 삼 년 동안 이건 삼재가 든 띠들도 좀 안 가는 게 좋고, 꼭 이제 뭐 안 가도 저희만 해도 되는 데는 저희만 해야지 그 상문이, 상문살이라는 게 일반인들은 잘 모르고 그걸 많이 무시를 하는 편인데, 예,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안 되거나 또 병이 아픈 분들은 병이 더 아프거나 그렇지 않으면 다치거나 그런 애군이 많이 있어요.
아, 네. 맞아요. 네네. 네. 음,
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게 내가 생활하는 데 다 도움이 되고 좋을 것 같아요.
예. 근데 혹시 장례식장 갈 때 흔히들 이제 일반인들이 그냥 가장 많이 하시는 게 갔다 와서 소금 뿌리는 거랑 팥 넣어놓고 가는 거, 그리고 뭐 고춧가루.
네. 소금? <laughs> 네. 예.
선생님께서는 좀 어떤 거를 추천하시는 편이세요?
아, 저는 이제 팥을 가지고 가지 말고 새알이나 좀 이렇게, 예, 알맹이 새알을 먹고 가거나 일곱 알을 먹고 가거나 음식을 먹음으로 해서 또 상문이 타는 사람이 있어요.
네. 네. 아, 팥 알맹이, 새 알맹이. 네.
그러니까 팥은 부정을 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팥을 먹고 이제 다녀와서는 집으로 바로 가지 말고 뭐 사우나를 간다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초상집에 갔다 온 그 옷 있잖아요.
아, 네. 네. 네.
옷을 현관에서 벗어서 그 세숫대야에다 담아서 소금을 조금 넣고 있다가 세탁기에다 집어넣어서 돌리거나, 드라이 줄 옷은 현관에 벗어놨다가 바로 드라이를 갖다 주고, 그래 이제 갔다 와서는 콩나물국을 끓여서 고춧가루 좀 조금만 넣어서 그래 먹고 나면은 괜찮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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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 약간 절이듯이. 네. 어, 어, 네. 아,
예, 어, 그렇게 하시고 난 분들 아무 이상이 없어요. 예, 이거는 제가 안 가르쳐 주는 건데 오늘 이제 우리 이 선생님이 와서 자,
어, 와우. 어, 이 구독자분들 정말 선생님한테 감사하셔야겠는데요.
아, 이제 좋아하시겠죠.
정말. 네.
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